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인강입니다. 저는 1분마다 룰이 바뀌는 라이벌에서 한번 살아남아 볼 것입니다. 여기엔 10가지 다양한 미션들이 나오는데요. 영상 후반에 무시무시한 룰들이 나오니 영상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그럼 바로 가시죠. 오케이. 자, 그럼 먼저 첫 번째 룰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아, 오케이. 보조무기 금지. 바로 가자. 따다랑 따다랑 따다랑. 오케이, 90. 자, 힐 조금만 빨고. 오케이, 나이스 컷. 이제 40초 정도 남았습니다. 일단 40초 안에 최대한 점수를 따놔야 돼. 보조무기를 못 쓰기 때문에 지금. 오케이, 한 대. 올라와서. 어딘 또. 잠시만. 아, 잠시만. 와, 왜 이렇게 잘 쏴, 얘? 이게 상대가 생각보다 엄청 잘해서 이기기가 상당히 힘들었습니다. 아니, 잠만. 뭐야, 나이스. 까마치 끝났어. 1분이 지나서 돌림판을 다시 돌렸습니다. 아, 슬라이드 금지? 에반데? 이런 무빙을 못 치잖아, 내가. 무빙을 안 치고 이기라고? 그게 말이야? 오, 이겼다. 나이스. 무빙을 못 쳐서 이기기가 더 빡세졌습니다. 아니, 보조무기까지 풀린 건 좋은데 왜 슬라이딩 금지냐고 하필이면. 아니, 에바야. 내가 무빙을 못 쳐. 무빙을 못 쳐요, 무빙을. 피해, 피해. 최대한 피해. 적을 최대한 피해 다녀. 여기로 올라올 거거든. 오케이, 컷. 올라와서. 아, 네. 아니, 무빙을 치고 싶어, 나도. 아, 제발. 안 돼. 바로 다시 돌려. 점프 금지. 오케이. 망했다. 어떻게 이겨, 점프 금지인데. 오케이, 65. 와, 망했다. 올라와서 먹고 주고, 올라와서. 오케이, 이겼다. 자, 그럼 바로 다음 판 룰렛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마우스 사용 금지. 야, 근데 마우스 사용 금지면 너 어떻게 이기냐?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야, 너 이렇게 계속 다녀야 돼. 망했어. 이걸 어떻게 이겨? 아니, 상식적으로 이걸 어떻게 이기냐고. 최대한 시간을 뻐겨야 돼. 최대한 시간 뻐기면서. 무빙? 오케이. 자, 여기서 힐 빨고 시간 뻐겨 또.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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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오케이. 자, 오케이. 야, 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 번만. 아니, 한 대만 맞아. 아니, 맞지를 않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이기라고. 끝, 끝, 끝. 과연? 총 금지야. 잠깐만, 총 금지? 한 대?
두 대? 안 돼! 저 총만 안 쓰면 되잖아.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C4를 사용하면 되거든? 요런 식으로. 오케이. 또 50. 어떻게 맞추냐? 오케이. 또 맞췄다. 내가 총 안 쓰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안 돼! 아, 한 대만 들었으면. 안 돼! 아, 다시. 다음 판 또 이동 금지야? 생각해보니까 이동 WASD만 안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하면 된다. 연막 하나 더 써. 사라졌다. 연막 하나 더 써. 어이구, 시간 다 됐다. 다시 돌림판. 총 금지. 오케이. 야, 근데 이건 총이 아니야. 총검이잖아. 검이잖아, 이건. 오케이. 나이스. 이거는 검이기 때문에, 야, 저 이제 못 쓰잖아. 총 금지니까, 오, 야, 이건 써도 되는 거 아니야? 총 금지니까 총만 안 쓰면 되는 거잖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컷! 아니, 총만 안 쓰면 되잖아. 오케이, 야, 이길만해. 이길만해. 오케이. 무빙으로 피해주고. 오케이, 한 대. 한 대. 잠시만. 이번 라운드까지만. 오케이. 자, 다음. 보조무기 금지? 약간 바로 그냥 바로 아무거나 들어, 아무거나 들어. 아니, 정신없어. 다다다다다다. 여기서 먹고. 오케이. 아니, 빨리, 빨리. 시간 없다고, 시간 없다고, 시간 없다고, 시간 없다고, 시간 없다고, 시간 없다고. 나이스. 매치 포인트다. 한 라운드만 따면 돼. 할만하잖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장전. 오케이. GG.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1분마다 룰이 바뀌는 이 라이벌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게 1분마다 계속해서 룰이 바뀌니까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긴 한데 생각외로 엄청 재밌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걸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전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 방바.